발레 학원 선생님이 애가 살이 잘 빠져서 오니까 아이들이 한약 먹어도 괜찮구나 싶어가지고 그 학원 애들이 계속 왔었어요. 발레하는 친구인데 한 달 정도 사이에 6kg 정도 가까이 뺀 거니까 마황이라는 약재는 다이어트 약재에 필수로 들어가는 거고, 중학생 애인데 마황 먹으면 안 되지 않냐. 마황은 신생아 애기들한테도 쓰는 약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원장님, 오늘 특별한 컨텐츠를 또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
9월, 10월 달 저희 한의원에 다이어트 하러 직접 많이 왔던 친구들이 좀 있었어서 오늘은 그 친구들 다이어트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예.
저번 주 금요일이 덕원예고 실기 시험이었어요. 발레하는 중학교 친구들한테 저희 한의원이 좀 입소문이 나가지고 9월, 10월에 중3 친구들이 저희 다이어트 약 먹으러 오기도 하고 와서 지방분해 침도 맞고 주사도 맞고 라포스 센스라고 하는 고주파 관리기기도 받고 그랬던 경험이 있어서 수능철, 입시철을 맞이해서 입시생들 특히 실기시험 보는 친구들 다이어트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오. 예. 예. 발레라는 친구들이라고요?
발레였어요. 저희가 원래 중고등학교 친구들 다이어트약 같이 먹는 친구들이 몇 있어요.
예.
고등학교 여자애들이 너무 공부하고 떡볶이 마라탕 먹으면서 살 너무 찌니까 걱정되는 부모님들이 저희 한의원 찾아가지고 연락 주신 경우도 많고, 발레 같은 경우는 사실 다이어트가 필수잖아요.
그쵸.
처음에 발레하는 친구 어머니가 연락이 오셔가지고, 근데 그 아이가 약을 잘 먹고 괜찮았는지 그 발레 학원 선생님이 애가 살이 잘 빠져서 오니까 다이어트 한약을 먹고 있다고 하니까 처음에는 좀 의아해 하시다가 잘 빼오니까 아이들이 한약 먹어도 괜찮구나 싶어가지고 그 학원 애들이 몇 명 소개소개로 계속 왔었어요.
예. 발레 학원에 열풍이 분 거네요. 오.
네네. 최근에 또 9월, 10월 왔던 친구는 블로그 검색해서 중학생 아이들도 다이어트 한약 먹어도 안전하다 이런 거를 저희가 이제 컨텐츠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걸 보고 연락 주셔서 온 친구도 공교롭게 물어봤더니 발레 전공이라는 거예요.
예. 어? 근데 되게 인상 깊은 게 이미 발레 다이어트가 유튜브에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이미 몸이 딱 균형감이 있는데 그런 선수들이 다이어트 한약을 먹고 더 빼는 거예요?
바로 오는 더 빼는 거예요. 내가 너무 깜짝 놀랐던 게 발레 전공생이라고 살이 쪘다는 거야, 엄마가.
와.
그래서 급하게 빼야 된다고 입시 전까지. 그래서 뭐 살이 꽤 쪘나 보다. 몸무게 재는데 42.1kg인 거예요.
42.1이요? 네.
내가 이거 몸무게 보고서는 상담하는데 말이 잘 안 나가더라고.
저도 말이 안 나오는데요.
그치? 더 빼야 된다고요? 이랬더니 너무 많이 찐 상태라고. 실기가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당장 한 달 내로 예고 입시 시험 봐야 되는데 살이 안 빠지니까 애도 이제 각성하고 엄마도 안 되겠다 싶어서 온 거예요.
네.
아무튼 이제 잘 뺐어. <laughs> 이런 친구들은 약 복용이 처음이니까 1단계로 복용량 적게 해서 초반에는 뭐 한 포씩만 복용해라 이러면서 점차 저랑 용량을 늘려갔는데 나중에는 뭐 세 포씩 먹어도 저한테 뭐 선생님 불편한 거 아무것도 없고 좋아요 이러고선 잘 먹고, 얘 같은 경우는 9월 30일 날 처음 인바디 재고 10월 16일쯤에 중간 점검 겸 한번 쟀던 거거든요.
네. 전혀.
체중은 2.2kg 빠졌는데 체지방률이 4.5% 빠졌어요.
2.2kg. 야, 이게 말이 되나요?
대단하죠. 무용하는 애들은 사실 근육량이 너무 좋아서 살도 잘 빠지고, 그리고 나이가 젊을수록 사실 대사가 너무 좋아서 살이 잘 빠지는 부분도 있고.
네. 나이가 깡패네요.
그리고 이 친구도 54.1kg로 왔어요. 발레하는 친구인데 7월 말에 와서 9월 9일까지 정도 하고 계속 왔거든요. 한 달 정도 사이에 거의 한 6kg 정도 가까이 뺀 거니까 대단하죠.
한 달 만에. 이게 어떻게 한 달 만에 가뜩이나 여리여리하고 지금 뭐 더 뺄 살이 없는데 빠졌네요.
빠져요. 근육이 있는 분들이 사실 다이어트가 훨씬 수월하고 유지 같은 것도 훨씬 잘 되는 부분들이 있고, 건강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근육 자체가 우리가 당을 저장하는 요소인데 근육량이 많으면 혈당이나 이런 관리 같은 것도 훨씬 잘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살찌는 거에 대해 얘기를 할 때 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그래서 식욕 조절도 안 되고 혈당 관리 안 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근육량이 많은 분들은 사실 이런 기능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조금만 뭔가 관리를 해주면 다이어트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수월하죠.
근데 원래 중고등학생 때 뭐 다이어트 한약을 먹으면 괜찮을까?
않고.
이런 질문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받죠. 왜냐면 중학교 아이인데 아직 성장기 아이인데 다이어트 한약 같은 거 먹어서 건강상에 문제되지 않나요?
그래요?
라고 이런 질문을 항상 많이 하거든요.
음.
일단은 저는 중고등학생 성장기면은 병원 식욕억제제보다는 한약 처방이 당연히 좋고요. 다이어트 한약 같은 경우들은 밥상에 올라가는 항상 우리 말하자 풀떼기들, 그냥 본초, 생약들로 만들어진 약이기 때문에 정말 아무 그게 없고, 특히 마황에 대한 오해가 좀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마황에 있는 뭐 에페드린 성분이 안 좋다라고 하는데 그 성분은 정말 극소수고, 마황이라는 약재는 기본적으로 감기약에 많이 쓰이는 대표적인 약이에요.
예. <laughs> 예. 음.
땀나게 잘 도와주고 해표한다고 하거든.
어.
표를 풀어줘서 열을 좀 내려주고, 근데 그 약재들이 기본적으로 교감신경을 쫙 올려주면서 식욕을 억제해주는 효과 또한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약재에 필수로 들어가는 거고, 중학생 애인데 마황 먹으면 안 되지 않냐.
음.
마황은 신생아 애기들한테도 쓰는 약이에요.
아,
알러지 비염 달고 사는 애들, 아토피, 천식 달고 사는 애들, 애기 때 면역력 약해서 감기 자주 잘 걸리는 애들, 가장 많이 쓰는 약이 소청룡탕이라는 약을 되게 많이 써요. 약국 가도 소청룡탕 그냥 줘요.
예.
성인이 가든 아이들이 가든 소청룡탕에 들어있는 대표 약재가 마황이에요. 애기들도 먹는 약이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좀 용량을 조금 올려서 먹는데 그게 뭐 몸에 큰일 날 수 있는 문제는 전혀 없고, 다이어트 약이라는 게 좀
음, 음.
음.
약이라는 게
거부감을 주는 것 같아.
오해 아닌 오해구나.
그쵸. 근데 이제 중고등학생들도 뭐 소화가 너무 안 돼, 아니면은 애가 너무 좀 아니 무슨 무기력이야.
무기력해.
<laughs> 아니, 아무나 막 던지네. <laughs> 말 그대로 너무 외모에 집착을 해서
예.
아, 아,
말랐는데 막 살 빼려고 그래 이런 친구들한테는 제가 굳이 다이어트 한약 안 권하죠. 성장기 아이들이 키도 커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런데 막 여자아이들이 70kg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해봐요.
음,
중고등학교 때. 그러면은 당연히 키 성장에도 너무 방해가 많이 되고요. 특히 여자아이들은 지방이 너무 많으면 생리불순, 무월경이나 이런 증상들이 오는 것 자체가 문제고, 그리고 몸이 무거우면은 뭐 사실 공부도 안 되잖아요. 졸리고 막 이러니까 중고등학생들한테는 제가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체중 관리는 당연히 필요하고, 고등학교 친구들도 공부하면서 살 많이 찌는 저희랑 다이어트 약 먹고 살 잘 빼면 부모님들도 너무 좋아하고 본인들이 너무 좋아하지.
이게 발레 입시, 뭐 연기 입시뿐만 아니라 그냥 중고등학생들 빼고 싶다 하면은 고정 댓글 카톡으로 연락드리면 되는 거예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 저희 많이 영상을 보고 뭐 우리 아이가 입시 준비를 하고 있어서 탄탄한 body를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 않다 이러면은 이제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당연히 어머님들이랑 먼저 상담하고, 중학생 친구들이 먼저 연락해서 상담 요청하면 상담 잘해주는데 약이 나가는 데는 무조건 부모님 동의 있어야 돼서 아이들이 저희 영상 보고 문의 준다고 막 약을 제가 그냥 바로바로 주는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음. 그럼 혹시 양약은 어린애들한테 약간 부담이 될까요?
양약은 저의 전문 분야는 아니니까 양약이 어떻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양약은 어쨌든 인공적으로 가공해서 만든 화학 성분들을 넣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꺼려해요. 좋아하진 않고.
음,
그러다 보니까 찾다 찾다가 이제 다이어트 한약? 이제 이래가지고 연락을 주시는 건데, 말했다시피 갓난애기들도 먹는 약재들밖에 없어요.
음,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잖아.
음,
그러면
그렇죠.
<laughs>
다들 그럼 어머니들 아 그러냐고.
무장해제죠.
음,
근데 물론 그 마황이라는 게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내 몸에도 뭔가 조금 불편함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간중간 상담을 해주는 거고, 용량을 줄이던지 조금 불편함을 막아줄 수 있는 약을 또 처방해준다든지 이렇게 내 몸을 편하게 케어하면서 약을 먹으니까 전혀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쇼핑 중독자신가 봐요.
<laughs> 저희 오늘 오전에 상담하신 분들 택배로 다이어트 약 받으시는 분들 택배 이제 해놓은 건데, 추석 지나고 다이어트 문의가 조금 많아서 큰 박스들은 거의 재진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예. 네. 예. 아.
뭐 3개월, 6개월 이런 식으로 이제 장기 처방 받는 분들 있거든요.
예.
단골분들은.
아. 이게 오전 택배가 벌써 이렇게 큰 것들이 많은 거예요?
네, 오전에 조금 장기 처방 받는 단골분들 연락 주셔가지고, 지방분도 계시고 서울분들도 있고 그래요.
지방분들이신가요? 섞여 있어요?
요새는 다 택배로 다 되니까.
아. 근데 지금 무슨 소리가 나거든요?
저희 여기가 이제 기계실이에요. 저희 한의원에서 제가 직접 개발하고 만든 다이어트 환이 있는데 포장을 원내에서 제가 직접 관리하고 직접 하고 있어요.
네. 딴 데서 그냥 받아서 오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원외탕전실 다이어트 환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제가 직접 배합하고 제가 좋아하는 한약재들로만 만든 레시피를 쓰다 보니까 환도 어쨌든 직접 따로 만들어야 되고 포장도 업체에다가 의뢰할 수는 있는데, 저는 그냥 제가 저희 패키지 같은 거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그냥 원내에서 저희가 직접 포장해요.
예. 와. 직접
음,
네, 네, 네.
만든 환, 다이어트 한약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기계 돌아가는 소리인데 그 점심시간에 보통 포장을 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음,
와.
저희 다이어트, 제가 이 기계를 샀어요. 그래서 <laughs> 이 원내에서 이렇게 기계 돌리는 한의원 잘 없거든요.
네.
제가 직접 포장하고 관리하는 게 속이 편해가지고 이렇게 저희 다이어트 환 포장이 나와요.
네.
얘가 이렇게 이제 단계별로 총 5단계거든요. 그래서 5단계 이렇게 담아가지고 환자분들한테 처방해 드리는 저희 다이어트 한약이에요.
보통 발레 입시, 연기 입시 혹은 뭐 중고등학생들은 몇 단계에 먹어요? 다 다르겠지만.
관리 잘 되는 무용 운동하는 친구들은 1, 2단계로도 충분히 다 다이어트 다 잘 했고, 젊을수록 약이 잘 듣고 약발이 좋기 때문에 굳이 약을 세게 주지는 않고 그냥
더 재밌으시겠어요, 원장님은?
음.
좋죠.
이 변화 과정이 뚜렷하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그 2명 애가 저희 한의원에 이제 지방분해 주사랑 관리 받으러 오는데 귀여워요.
네.
다이어트 한약뿐만 아니라 지방분해 주사라든지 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받을 수 있죠. 지방분해 주사 같은 경우도 한의원 주사는 병원에서 쓰는 주사랑 달라요. 생약, 천연물 이런 것들을 증류해가지고 동결건조해서 만든 주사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부작용 크게 없어요. 이것도 이제 가끔씩 화학 성분 같은 거 넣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한의원에서는 애초에 그런 걸 쓸 수가 없어서 지방분해 주사 같은 경우도 안심하고 맞으셔도 된다.
그럼 이제 귀여운 동생들이 아, 언니, 저 누나, 저 살 빼고 싶어요. 이렇게 문의가 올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그냥 본인이 떡볶이 마라탕 안 먹을 자신 있으면 알아서 다이어트 하고 <laughs> 근데 나 도저히 떡볶이랑 마라탕 못 줄이겠다, 밤에 치킨 못 줄이겠다 이러면 한의원으로 연락 주면 원장님이 잘 도와주고 재밌게 같이 또 수다 떨면서 다이어트하는 맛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
직접 만든 다이어트 한약 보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는 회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